찬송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저 예수를 믿으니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저 예수를 믿으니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 복을 주시니 참 기뻐 이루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저 예수를 믿으니 온 세상 이기네. 할렐루야. 삼백오십팔 장 부르겠습니다. 삼백오십팔 장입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영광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의 사랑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에 경배하여 분발하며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의 사랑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방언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의 사랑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노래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의 사랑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할렐루야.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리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아침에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 경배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여 주시고 저와 성도들을 사로잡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받으시는 산제사 드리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잡한 마음들을 정돈해 주시고 주시는 말씀과 임하는 은혜에 집중하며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깊이 다시 체험하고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아버지, 오늘도 온 세계에 흩어져 복음 전하는 신실한 선교사님들과 주의 종들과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가정과 가족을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죽음의 위협과 억압과 학대와 박해를 끝까지 견디게 하시며 재난의 현장에서 힘있게 복음 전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원합니다. 성령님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아모스 제이 장입니다. 아모스 제이 장입니다. 예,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음이라. 내가 모압에 불을 내리 보내리니 그리옷 궁궐들을 사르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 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멸하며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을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옆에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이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시느니라.
내가 아모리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백향목 높이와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나무 같으나 내가 그의 열매와 그 아래의 뿌리를 진멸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또 너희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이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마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보라, 곡식단을 가득히 실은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누르리니 빨리 달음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 수 없으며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활을 가진 자도 설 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고
마지막 절 같이 봅니다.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그날에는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그날에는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예, 아모스 이 장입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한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겠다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일 절 이하에서는 모압이죠. 이 말씀은 일 장에 계속되는 말씀입니다. 모압에 대해서도 서너 가지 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모압이 지은 죄를 보면 유다와 이스라엘에 대한 것이 아니라 그 행위 자체가 아주 잔인한, 잔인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뭐 모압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오지 않은 것은 아니죠. 강 동쪽에 있으면서 므낫세 지파, 또 그 르우벤 지파, 또 그 갓 지파 이렇게 그런 지파들을 괴롭히고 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을 괴롭히기도 하고 뭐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지적하지 않으셨어요. 물론 다른 데서는 지적합니다. 다른 성경은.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모압이 저질렀던 그 참혹하기 짝이 없는 죄를 하나님께서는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죄를 만들었다. 사람이 이렇게 잔인할 수가 없죠. 그냥 생명을 빼앗는 것만 하더라도 소름 끼치는 죄악이잖아요. 그런데 참 입에 올리기도 어려운 이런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리라. 전쟁의 참혹함을 피할 수 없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리옷 궁궐들을 사르리라. 그리옷은 이제 모압의 왕이 있는 수도입니다.
그래서 요압이 외침과 나팔 소리 중에 죽을 것이고 그 중에 재판관도 멸하고 지도자들이 함께 죽습니다. 재판장이라고 하면은 정의로워야 되잖아요. 우리나라도 뭐 지금 재판 기능이 거의 다 그냥 무너져 버렸죠. 그래서 지금 재판장들이 많은 욕을 먹습니다. 판관들이. 그 법을 따라 재판을 해야 되는데 이미 뭐 재판하는 사람들, 재판관들이 거의 정치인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나라에서 사실은 재판관들이 가장 의로워야 돼요. 법, 법과 관련된 사람들, 변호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변호사도 깨끗해야 되고요. 영국 같은 나라는 재판관을 하고 퇴임을 하고 나면 다른 일을 일절 안 합니다. 변호사가 되지도 않고요. 물론 재판, 그 판사가 되고 나면은 변호사 자격이 주어져요. 자, 자, 자동으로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영국 같은 나라는 그 판사 일을 했다는 걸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처럼 법조문이 많지는 않습니다. 거의 없는 편이죠. 그래서 영국 같은 나라는 법에 의해서 판단을 하는 게 아니고 이와 같은 사건이 과거에 어떻게 판단을 받았느냐 이걸 살펴야 돼요. 그 판례를 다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정말 똑똑한 사람이 아니면은 판사하기가 대단히 어렵죠. 영국 같은 나라는. 그 판례를 다 알고 판례를 조사한 다음에 그리고 이 사건에 대한 심판을 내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공정한 심판이 되는 거죠. 과거나 지금이나 A라는 죄에 대해서는 똑같은 판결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법이 있잖아요. 법조문이 있는데도 법조문대로 판단을 안 합니다. 판사들이. 정치인이 다 되어버렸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재판장을 멸하며 판사, 판사들을 멸하겠다는 얘기죠. 의로운 판단이 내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도자도 말합니다. 너 멸하겠다. 그 지도자가 앞장서서 죄를 지었는데요. 근데 문제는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여기 보면 유다도 똑같은 벌을 내리셔요. 하나님께서. 유다의 서너 가지 죄라고 말합니다. 그 벌을 내가 돌이키지 아니하겠다. 앞으로 유다가 회개한다고 하더라도 어쩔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유다에 대한 무서운 전쟁의 심판은요, 계획대로 오는 겁니다. 그러니 전쟁을 피할 방법이 있죠. 나가서 항복하는 거예요. 근데 항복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대항하여 싸우려고 하는 거죠. 돈을 가지고는 애굽으로 내려가서 애굽의 병사들을 사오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 바벨론 왕이 애굽까지 내려가 갖고는 애굽을 멸해버립니다. 애굽으로 도망간 유대인들도 그 전쟁에 죽습니다. 그러므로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벌을 내리시겠다는 계획은 취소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유다가 회개하고 돌아온다고 하면요, 그 전쟁의 채찍이 가벼워지는 거죠. 이걸 지금 이스라엘, 이스라엘 유다인들은요, 유다 백성들은 이걸 좀 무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지은 죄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 율법을 멸시했다라고 말합니다. 율법을 멸시했다.
그래서 유다를 향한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방인보다 더 악하다고 지적을 하잖아요. 이방인보다 더 악했다. 어떻게 유대, 저 하나님의 율법을 멸시했습니까? 조상을 따라가던 거짓것에 미혹되어졌다. 거짓것, 우상숭배에 미혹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이 유다인들이, 유다 백성들이 지은 죄가 일, 이십 년간 지은 죄가 아닙니다. 수백 년에 걸쳐갖고 지은 죄입니다. 그 죄를 하나님께서 벌하시는 거죠. 유다의 역사를 보면 칠백 년 이상 이렇게 쭉 이어져 내려가요. 그 칠백 년간 지은 죄를 하나님께서는 벌을 내리시는 겁니다. 한 국가를 그렇게 쉽게 망하게 하지 않으셨어요. 그 칠백 년간, 칠백여 년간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에 대해서 뭐 이스라엘, 북왕국 이스라엘이 조금 일찍 망합니다. 몇십 년 더. 그래도 뭐 육칠백 년, 육칠백 년간 그렇게 가면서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걸 깡그리 무시했던 거죠. 그래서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 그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유다의 불을 보내리, 이거 전쟁입니다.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살아남는 자가 없다는 얘기죠. 뭐 전부 다 그렇잖아요. 바벨론이 쳐들어오니까 왕들까지 깡그리 사로잡혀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좀 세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돈 있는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 심지어 엔지니어들까지요. 기술자들까지 전부 다 사로잡아 버립니다. 그 땅에 남는 사람들은요, 재산 없는 사람들입니다. 부자들이 버리고 갔던, 거기에다 대고 그 밀과 보리를 부쳐 먹고 그들이 버리고 갔던 포도원을 또 계속해서 가꾸고 이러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러나 남은 사람들이 많지 않으니까요. 많은 경작지들이 쉴 거라고 말하죠. 안식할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지만 전쟁이 한번 일어나고 백성들이 전부 다 수용생활을 위해 가지고 사로잡혀가고 나니까요. 그 땅이 그냥 쉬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지켜지는 거죠. 그 제 형님이 지금 뭐 천국 가셨습니다만, 예, 강원도 그 화천 오엄리 그쪽에서 목회하실 때 기독교 농민회를 조직해가지고 이제 농약 안 주고 벼농사 짓는 거 뭐 이런 걸 좀 많이 했어요. 또 공동으로 트랙터 같은 것을 구입해가지고 또 공동으로 쓰고 그런 걸 좀 하셨는데, 그 농사, 농약을 안 주고 농사, 벼농사를 짓는 법은요, 몇 년에 한 번씩 쉬어주면 된답니다. 몇 년에 한 번씩 쉬어주면 땅 힘이 강해져가지고 아주 잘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일 년 동안 농사를 안 지어야 되니까 그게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쉬질 않는 거죠. 물론 이제 이 다른, 다른 논들이 전부 다 이 벌레가 생기니까 논들이 격리된 곳에 가야죠. 그 논들과 거리가 좀 떨어진 곳으로 가서 그렇게 벼농사를 지으면서 몇 년에 한 번씩 쉬어주면요. 하나님께서 칠 년에 한 번씩 쉬라 그랬잖아요. 이게 얼마나 지혜로운 말씀인지 모릅니다. 땅을 지으셨으니까 땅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거죠. 칠 년에 한 번씩 쉬게 하고 칠 년이 되어, 되어지면 원주인에게 되돌려 보내고, 이렇게 함으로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창조물들이 창조적 건강 상태를 다 유지하게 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안 했습니다. 안식년이 되어져도 땅을 돌리지 않았죠. 희년이 되어지면 뭐 원주인에게 돌려보내는 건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고요. 종들도 돌려보내야 되는데 종들도 안 돌려보냈습니다. 또 안식년이 되어지면 종들까지 쉬게 해야 되잖아요. 그 어떻게 쉬게 하겠습니까? 농사 짓고 종들을 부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식의 교훈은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꿰뚫고 흐르는 구원의 중요한 교훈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걸 안식에 들어가는 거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육신의 장막을 벗어나 천국에 가는 것도 안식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말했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썩지 않는 육신을 얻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리는 것도 안식하는 거라고 말합니다. 구원을 뒤집어 놓으면 안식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말씀 안식의 교훈 말입니다. 오셔서 메시아가 성취할 안식의 교훈을 구약의 성경부터 깡그리 무너뜨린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벌을 받는 거죠. 또 육 절 이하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북왕국 이스라엘이죠. 그 범죄에 대해서 했습니다. 범죄에 대해서 뭐, 이 죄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요. 내가 벌을 돌이키지 않는다. 이 말씀 이대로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완전히 망해버리죠. 아예 국가가 없어져 버립니다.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았다. 은을 받고 단수를 썼습니다. 은들이 아닙니다. 은전 하나죠. 그 세겔 하나에 한 세겔을 받고 의인을 팔아넘겼다는 얘기입니다. 무서워요. 은 한 세겔이 은 십일 점 이 그램입니다. 정말 얼마 안 되는 거죠. 이걸 받고 의인을 팔았다. 뭐 노예를 팔아버린 거죠. 그리고 신앙 킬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판다. 이 가난한 자는 자기 집에 부리고 있는 그 노예를 말하고, 그리고 또 빚을 진 사람들을 말합니다. 빚을 갚을 길이 없으니까 신앙 킬레 받고는 팔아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인간을 인간 취급하지 않았죠. 개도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서운 죄를 지었어요. 또 칠 절 말씀에 보니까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뭐 돈을 가지고 있고 세력을 가지고 정치의 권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힘없는 자들, 약한 자들 말이다. 무지렁이 서민들을 이런 식으로 대하는 겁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입에 올리기 전에 더러운 그런 성범죄가 저질러지고 있죠. 또 팔 절 말씀에 보니까요, 이 제사장들이 짓는 죄입니다. 제단 옆에서 전쟁 잡은 옷 위에 누웠다. 제단 옆에서요. 이게 이방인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시고, 막 이런 죄들이 쭉 이렇게 연결되어져요. 뿐만 아닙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요, 나실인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해요. 나실인. 이 나실인은 하나님 일을 하기로 이 작정을 하고 맹세한 사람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나실인 되겠습니까? 그 주로 이제 부모들이 많이 하고 본인도 하기도 합니다만, 일생 동안 나실인이 되는 사람은 대제사장이죠. 그 삼손이나 또 사무엘처럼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나실인으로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아니면은 그저 몇 년간 하나님 앞에 작정을 하고 나실인이 되는 거잖아요. 우리 첫아이가 있는데 하나님 앞에 바치겠으니까 열두 살부터 열여섯 살까지 사 년간 하나님 앞에 나실인을 바칩니다. 그럼 열두 살이 되면 성전으로 들어보내야 됩니다. 집에 못 와요, 사 년간. 부모가 돌아가셔도 집에 못 옵니다. 사 년을 채워야 됩니다. 하나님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아무리 집에 농사가 바쁘고 그러더라도 집안일을 못합니다. 하나님의 일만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집안에 무슨 병고가 생겨가지고 얘를 나실인을 들여보낼 수가 없다. 그러면 레위기가 정하는 벌금을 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사 년간 약정된 사람인데 하나님의 일을 못하니까 하나님 앞에 손해를 끼친 거잖아요. 그에 대한 벌금을 내야 됩니다. 이게 레위기의 이 나실인 일의 벌금이 그래요. 이 나실인입니다. 나실인이 되어지고 나면 머리에 칼 대, 가위를 대면 안 되죠. 술을 마시면 안 되죠. 어떤 것도요, 죽음과 터치돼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런 나실인의 규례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불러다가, 어리니까요. 불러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했다는 겁니다. 어른들. 이런 만행이 저질러졌습니다. 또 십이 절 하반절에 보니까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정말 무서운 죄입니다. 이런 죄를 저질렀죠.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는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모든 제단이라고 했죠. 모든 제단이 그 성전의 번제단이 아니고 우상 숭배하는 제단을 말합니다. 그리고 우상 숭배하는 데 앞장섰다는 이야기죠. 뭐 이런 죄를 저질렀어요. 이런 몸을 가지고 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러 왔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더러운 행위를 벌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큰 일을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아무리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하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사람을 멸하고 너희들 가나안까지 데려오지 않았느냐 이겁니다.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애굽에서 이끌어내서 가나안까지 데려오지 않았느냐 이겁니다. 이랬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죄들을 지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예고하시는 겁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막 곡식단을 가득히 실은 수레가 흙을 누르는 것처럼 내가 너희들 눌러버리겠다. 헤어나지 못하는 거죠. 그 수레를 누가 치웁니까? 하나님이 치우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아예 작정하고 누르시려고 수레를 준비하셨거든요. 아무도 도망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니까요, 다 빨리 달아먹지 않아도 도망갈 수가 없고, 강한 자도 힘을 낼 수 없고, 용사도 목숨을 구할 수가 없고, 활을 가진 자도 설 수가 없고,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가 없고요, 말을 탄 자도 목숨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용사도 그 가운데 벌거벗고 도망간다고 말합니다. 앗수르의 침략이 이렇게 정말 무서웠어요. 그 북왕국 이스라엘은 아주 철저히 망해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이 심판을 예고하는 이유는 지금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이 구원의 때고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니까 지금 돌아오라는 말입니다. 심판의 말을 듣고 무서워갖고 말입니다. 이제 망했다 자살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지금 돌아오라는 얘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돌이키지 않는 채찍이라고 하더라도 그 채찍, 채찍이 약해집니다. 살살 때리시는 거죠. 시 삼십칠 편 이십 절에 보니까요. 악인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는 어린 양이 기름같이 타서 연기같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하려고 하나님이 그 자녀들을 내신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자기 발로 걸어서 이 길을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돌이키고 자신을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복종시켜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울지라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의 감동, 성령님의 감동을 따라가야 하고요. 특별히 몸의 거룩을 지키셔야 합니다. 로마서에서 바울 사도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너희 몸을 의의 무기로 드려라. 의의 무기로 드려라. 불의의 무기, 범죄의 무기로 쓰지 말라는 이야기죠. 기독교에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깨끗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기뻐하실 만큼요. 그래서 자신을 성결케 하고 예수님을 닮도록 관리하고 지혜로운 신부가 되어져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신랑을 기다리는 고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경배하며 하나님 앞에 머리 숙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여 저희들을 사로잡아 주시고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을 본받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더러운 것들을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말씀의 진실하고 의로움을 따라가게 하시고 말씀이 약속하는 성결을 지켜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성도들을 주께 드렸사오니 주의 가슴에 품어주시옵소서. 악한 자가 만지지 못하게 하시고 힘있게 임하여서 우리 성도들을 온전치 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를 아는 향기가 우리의 삶 속에 언어 속에 충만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 도달하기 위하여 애쓰고 노력하는 깨어있는 신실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빠짐없이 교회 모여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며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이 아침에도 기도하러 왔사오니 기도의 새 능력을 부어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사람을 용서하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셨사오니 기도의 힘을 주시고 기도의 메시지를 주시고 기도의 능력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